M.Kidz 친구들 안녕하세요. Songs of Psalms의 박혜신 목사.
김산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벌써 여덟 번째 시간이에요. 그동안 우리가 배웠던 표현 기억나나요? 만나교회 교육국 유튜브에 들어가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네, 그럼 기대감을 가지고 여덟 번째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Like, subscribe. Thank you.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사십오 편 팔 절입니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This is Psalms chapter one hundred forty-five, verse eight. The Lord is gracious and compassionate, slow to anger and rich in love.
시편 백사십오 편은 다윗이 그의 인생의 마지막 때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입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으로 시작하는 다윗의 노래는 하나님이 그에게 얼마나 크신 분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크신 하나님께서 다윗을 얼만큼 사랑하셨는지 다윗은 그 사랑에 응답하듯 팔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우리 영어편을 통해서 더 자세히 배워볼까요?
오늘 함께 배워볼 문장은 rich in love입니다. 첫 번째 단어 rich를 발음할 때 ch 발음을 ch, 누구한테 삐졌거나 마음이 상했을 때 하는 것처럼 발음해 보세요. Rich, rich. 두 번째 단어 love를 발음할 때 v 발음을 아랫 입술을 깨물면서 발음해 보세요. Love, love. 그럼 같이 문장을 발음해 볼까요? Rich in love, rich in love. 이 문장에서 주목할 단어는 rich입니다. 우리는 대체로 rich를 부자, 부유함의 뜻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글 성경은 rich in love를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라고 번역을 했는데 글자 그대로 풀이하면 사랑이 부유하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의미 전달은 다음 표현에 있습니다. 즉, rich의 또 다른 표현은 too much, 너무 많다, 필요한 것 이상이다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rich in love는 사랑이 너무 많다, 내가 필요한 사랑 이상의 사랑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고백은 바로 이 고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은 너무 많아서 내가 필요한 사랑보다 더 주시고 내가 걱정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사랑을 부어주셨다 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뿐만 아니라 rich in something은 돈이 아닌 다른 어떤 것이 풍성하다는 표현을 할 때 사용됩니다. The city is rich in history. The city is rich in history. 이 도시는 역사가 풍성한 깊은 도시입니다. 이 도시가 갖고 있는 이야기가 많아서 한없이 들을 게 많다는 말입니다. That farm's soil is rich in important nutrients. That farm's soil is rich in important nutrients. 그 농장의 밭은 중요한 영양소들로 풍부합니다. 그 농장의 땅은 어떤 농사를 해도 잘 될 정도로 많은 영양소들이 있을 정도로 비옥하다는 뜻입니다.
영어 표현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풍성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네요. 우리 친구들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한 주간도 행복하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봐요.
We'll see you later. The Lord is gracious and compassionate, slow to anger and rich in love.